곤두박질 이런 말을 쓰죠. 곤두박질을 봤더니 근두박질에서 왔다고 합니다. 한자를 하나하나 볼까요? 힘줄근 머리두, 근육을 상징하고요. 머리두자고 칠박자에 넘어질 질자입니다. 뜻을 봤더니 몸이 뒤집혀 갑자기 거꾸로 내리박히는 것을 곤두박질이라고 합니다. 일명 넘어진 거예요. 그래서 머리가 아래로 처박힌 거죠. 넘어진 거예요. 그대로 한자 해도 곤두박질도 넘어진 겁니다. 단어를 봤더니 비탈이 급해서 자칫하면 곤두박질하기 십상이니 조심하여라. 단어를 한번 가져왔어. 문장을. 이럴 때 쓰죠. 그런데 근두박질에서 왔다는 것. 그래서 앞에만 바뀌었어요. 곤두박질이 원래 한자로 해석하면 근두박질이 있는데 곤두박질의 어원이 되는데요. 두 발음을 이 말두를 쓴다, 머리두를 쓴다라고 여러 설이 있는데 저는 좀 머리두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머리가 꼬꾸라져서 박히는 겁니다.